어, 열왕기 어, 하를 이게 또 이렇게 시작하는데 왕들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어, 고집 부리고 회개하지 않은 왕들은 어, 멸망하고 죽고, 또 회개하고 또 돌아오는 왕들은 또 살아나고 회복되고, 그리고 어, 그런 내용들입니다. 이것이 계속 반복되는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아, 이걸 갖다가 해야 되나, 똑같은 말 계속 반복해서 하는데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많이 했습니다. 차라리 레위기서를 할까, 아니면 베드로 전후서를 할까, 아니면 산상수훈을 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 근데 이걸로 하는 게 낫겠다 싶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예, 저 레위기서라든지 뭐 산상수훈 하면은 안 그래도 저녁인데 주무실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좀 사람 이야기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 이거 하는 게 좋겠다 이래 생각했습니다. 왜 성경에 보면은 계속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우리 교회는 성경을 많이 읽으시잖아요. 근데 보면은 똑같은 열왕기 상하 또 뭐 역대 상하 보면은 다 똑같은 내용, 왕들의 내용이에요. 왕들의 왕들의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뭐 고집 부리다가 죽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막 이렇게 하고, 고집 부리다가 회개하지 않은 왕은 악한 왕이고, 또 회개하고 돌이키는 왕은 나중에 선한 왕이고, 다 이래 되잖아요. 내용이 똑같아요. 왜 이런 똑같은 내용을 계속 반복하는 거 성경에 이래 많이 썼는가? 그리고 왜 이렇게 많이 기록되어 있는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의 삶이에요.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인생사가 다 이런 거예요. 우리가 보면은 그러잖아요. 반드시 돌이키고 끊어야 되는데 어지간히 안 끊잖아요. 어지간히 우리도 어, 고치지 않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예. 어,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종을 보내요. 악한 왕일수록 있잖아요. 더 강력한 선지자들을 더 많이 보내요. 보면은 그래서 보면은 남유다는 그런 대로 선한 왕들이 있었지만은 북유다는 어, 북이스라엘은 선한 왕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물어보겠습니다. 선지자들이 어느 나라에 더 많이 활동했겠습니까? 역시 와, 할렐루야. 성경 읽어보셨어요? 아, 할렐루야. 악한 왕들만 있는 북이스라엘에 진짜 강력하고 있잖아요. 정말 좋은 선지자들 다 보냈어요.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게 바로 우리 인생사예요. 그게 우리의 삶의 모습이에요. 우리도 고쳐야 되고 변화되고 바꿔야 되는 건 아는데 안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오늘도 말씀하시잖아요. 예, 아, 그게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에게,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어, 아합 왕은 역대 그 우리 아합 왕을 우리가 봤잖아요. 아합 왕의 내용은 되게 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입니다. 그런데 어때요? 가장 많이 할애를 했죠. 그리고 많이, 가장 많이 하나님께서 봐주는 역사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이게, 이게 뭐냐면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고 하나님의 안타까움이에요. 마찬가지로 뭐 우리가 보면은 또 꼭 이래요. 여러분 보면 어때요? 그 이 역대 상하 우리가 보면서 어떻습니까? 이게 엘리야 오늘 또 나오는데 오래간만에 우리 엘리야 형님이 나오셨습니다. 나왔는데 어때요? 보면서 우리는 이런 말씀 읽으면 아합 나오고 아하시야 왕 나오고 이렇게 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성경 말씀 묵상하죠. 묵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엘리야 같죠? 나중에 또 이제 엘리사 나오면 여러분이 엘리사 같죠?
자기는 절대로 아합이라 생각 안 하죠. 자기는 절대 아하시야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죠. 자기는 엘리야라 같죠. 그렇죠? 근데 한번 보세요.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나는 정말 아합인가? 나는 정말 엘리야인가? 나는 정말 아하시야인가? 나는 정말 엘리야인가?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하는 짓거리를 보세요. 아합이 하는 짓거리나 내가 하는 짓거리나 어때요? 엘리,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뭐예요? 아합이라니까. 나는 원래 아하시라니까. 아하시야라니까. 안 그래요? 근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전부 다 자기를 엘리야에게 비유한다니까. 성경 읽으면서 보면은 여러분 성경은 자기 중심적으로 읽으면 안 돼요. 알겠죠? 보면은 딱 나오잖아요. 객관적으로 아합이나 아하시야가 하는 짓거리나 내가 하는 짓거리나 비슷한 게 많잖아요. 엘리야가 하는 짓거리나 다른 게 너무 많죠. 그러면 누구예요 나는? 그럼 당연하게 나는 아합이구나. 나는 아하시야구나. 그렇게 바로 우리 인생사고. 그런데 계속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세요. 계속 말씀하세요. 근데 하나님은 절대 양보 안 하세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긍휼이고 하나님의 자비예요. 절대 포기 안 하세요. 절대 포기. 계속 말씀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결국에는 누가 돌이켜야 되고 누가 바뀌어야 되고 누가 변화돼야 되겠습니까? 우리라니까요. 예, 그러니까 우리 빨리 바뀝시다. 옆에 있는 사람이 고백합시다. 빨리 바뀝시다. 빨리 바뀝시다. 빨리 바뀌어야 돼요. 그게 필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로 인생을 어떠한 시각으로 바라보는가 참 중요합니다. 결론부터 말할게요. 우리 재직들이 저번에 저번 주 감사예배 때 했던 겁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이거 내가 하는데 내가 틀려가지고 그때 <laughs> 아이 한 소리 들었지 미진 집사님한테. <laughs> 어, God is good all the time. World mission. World mission. 할렐루야. 아, 아 좋지 않습니까? 예. 이게 바로 답이에요. God is good all the time. 예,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느냐. 오늘 보면 아, 열왕기하 일 장 나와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 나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이제 좀 저 책 보면 성경책 보면서 좀 하세요. 자, 봅시다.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읍시다. 자, 시작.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예, 열왕기 하를 일 장 일 절을 펴자마자 우울한 내용이에요. <clears throat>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배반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힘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네, 힘이 셀 때는요 잘해주고 아침하고 굽신굽신하고 순종하는 척 하지만은 힘만 없어 보세요. 그러면 금방 배반하는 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안 그래요? 여러분 보면은 세상은 그래요. 세상은. 세상에 보면 있잖아. 어떻습니까? 남편이 정말 돈 잘 벌어주고 막 이렇게 할 때는 있잖아요. 아내들이 어떻게 말 잘 듣습니다. 그래서 잘 삽니다. 근데 남편이 나중에 은퇴하고 명퇴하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한국에도 그게 많지 않습니까? 황혼이혼.
벌 벌고 다 봤다고 이제 돈 벌어오지 못하니까 힘이 없으니까 돈 못 버니까 끝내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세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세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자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부모님이 아빠가 학비 막 대어주고 생활비 대주면 있잖아요. 말 잘 들어요. 그런데 아빠가 돈을 못 벌어가지고 못 대어주면 어땠습니까? 괜히 원망불편하고 막 이렇게 말 안 듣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 이야기가 하는 게 세상이 그래요. 세상이. 세상이 그래요. 세상이. 이게 보면은 다 힘에, 힘, 힘으로 막 움직여요. 그런데 어때요? 예수님은 어때요? 예수님은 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clears throat> 예, 용서하라 그러죠. 예, 몇 번? 예, 몇 번 용서하라 그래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예, 예, 사백구십 번 하죠. 그렇죠? 사백구십 번 용서하라 그러죠. 예? 이런 번에 칠십 번을 갖다가 용서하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어때요? 배반할 줄 알고 배신할 줄도 알면서도 어떻게 해요? 사랑으로 섬기고 사랑으로 그를 위해주고 그의 발을 씻어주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이게 세상의 가르침과 완전히 다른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세상은 그래요. 힘이 없으면요 그대로 배반하는 거예요. 그냥 단물 싹 빼먹고 그냥 뱉어내는 게 세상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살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도 사람들과 만나고 사귀고 교제할 때는 그렇지 않습니까? 나에게 유익이 되고 도움이 될 때는 어떻습니까? 잘 교제하고 사귀다가 이용 가치가 없을 때는 과감하게 버리는 게 세상인데 그런 것이 교회에서는 절대 있으면 안 되겠죠. 예, 그렇죠. 끝까지 섬기고 사랑해야 되겠죠. 용서해야 되겠죠. 할렐루야. 아유, 정말 분위기 좋습니다. 그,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이런 상황인데 근데 이 아하시야 왕의 또한 상태는 어떤 상태냐? 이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불에게 이 병을 낫겠느냐 물어보라 하니라. 예, 지금 어떻습니까? 모압이 지금 배반한 지금 상황입니다. 거기에다가 아하시야 왕은 어떻습니까? 예, 사람이 좀 부실한 것 같아요. 난간에서 떨어졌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 여름에 저 밖에 저기에서 나가, 나갈 때 덥다고 문 열어놓고 왔다 갔다 하고 저 조심해야 돼요. 저게 저게 나갈 때 여러분 알겠습니까? 떨어지면 끝장이에요. 저거 알겠습니까? 조심, 저 난간에 조심해야 돼요. 막 왔다 갔다 하고 돌아다니는데 절대 그러지 마세요. 저거 알겠죠? 그 재민이 저번에 저래가 얼마나 욕 들어먹었다고 이게 그 매니저 대, 대빵한테. 그러니까 절대 저기 조심해야 돼. 나갈 때. 예, 아하시야 꼴, 꼴이 날 수 있습니다. 근데 모압이 배반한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지금 또 난간에서 떨어졌어요. <clears throat> 떨어져 가지고 거의 그 아마 척추를 다친 것 같아요. 침상에서 누워가지고 못, 못, 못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어, 우리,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거는요, 우연은 없습니다. 아멘. 예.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참새 한 마리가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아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모압이 배반하고 자기가 상황이 지금 중한 병에 걸렸을 때 사람이면 한번 생각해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그랬을까? 뭘까? 이때 우리가 좋은 것을 배워야 돼요. 하나님 이걸 통해서 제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이걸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하시야 왕은 어때요? 그걸 안 했어요. 그냥 그, 그걸 안 했어요. 뭘 합니까? 예.
아, 그 지금 딴짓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도 문제와 환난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예수 잘 믿는 사람에도 문제와 환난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는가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에게도 고난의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나름대로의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는가가 참 중요합니다. 예. 어, 오늘 보면은 아하시야 왕은 어떻게 하냐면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고 유, 남유다고 간에 기본적으로 이 나라는 뭐냐면 야훼 하나님을 아는 나라예요. 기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교육이 돼 있는 나라예요. 근데 이런 문제 앞에서 야, 모압이 배반했습니다. 지금 난간에서 떨어져 지금 자기가 아픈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자기 영혼에 대해서 자기 인생에 대해서 한번 돌아봐야 되잖아요. 그게 정상이잖아요. 예, 이걸 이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냐 이렇게 되는데 정말 이런 문제 앞에서 고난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방법으로 어떠한 것으로 어떠한 눈으로 바라보느냐가 완전히 탈, 틀립니다. 오늘 이 아하시야 왕은 어떻게 합니까? 예, 아하시야 왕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 사람은 어떻게 해요? 어, 겁이 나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결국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그거 블레셋의 다섯 개, 블레셋은 다섯 개 도시가 하, 그거 하나가 된 나라거든요. 근데 그 에그론이라는 나라에 가보면 뭐냐면은 우상이 있습니다. 바알세붑이라는 우상이 있습니다. 그 거기에 가서 물어보라는 거예요. 지금 예, 바알세붑입니다. 그리고 어, 예, 신약 성경을 우리가 읽어보면 성경에 보면은 신약 성경이 뭐라 되어 있습니까? 바알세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바알세붑은 바알세붑은 뭐냐면은 어. 바알세붑은 뭐냐면은 어, 바알세붑은 파리왕입니다. 파리왕. 이상하죠? 파리왕입니다. 근데 어, 그 예수님을 사람들이 막 귀신 들렸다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유대인들이 바알세불에게 들렸다, 귀신 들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 바알세불은 뭐냐면은 어, 귀신의 왕입니다. 그러면은 같은 말이거든요. 그러면 뭐냐면은 파리왕이 귀신의 왕이에요. 에그론이란 날 파리를 왜 귀신의 왕인가 한 거는 모르겠는데 참 이상한 민족이죠. 파리. 아마 <clears throat> 이런 것 같아요. 뭐냐면은 어 옛날에 고대 마법사들이 주문을 외우잖아요. 웅웅웅 왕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파리들이 어떻게 해요? 윙 윙 마치 주문이 오는 소리와 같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가지고 아니 진짜 웃을 일 아니 진짜 나는 지금 이거 주석 보면서 공부해가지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신통한 능력이 있다, 능력이 있다. 주문이 오는 소리나 같으니까 윙 윙 윙 하는 소리냐 비슷하잖아요. 아랍에서 이렇게 뭐 다섯 번씩 어, 이슬람 사람들 윙 이거는 비슷하잖아요. 그렇게 하니까 파리 왕인 거예요. 파리 왕. 그리고 파리들이 어디 있습니까? 병든데 죽은 사람이 있는데 보면 먼저 나타나는 거 보니까 아, 이 질병을 일으키고 삶과 죽음을 주장하는 신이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예? 아, 그렇다니까요. 그래가지고 바알세붑입니다. 그래서 바알세붑은 뭐냐면은 귀신들의 왕입니다. 예, 신약성경에 바알세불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 그래서 팔이 윙윙거리는 것이 주술적인 효과를 나타내고 영적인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참 어리석죠. 그게, 그게 가, 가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병이 낫겠느냐 물어보라는 거죠. 예. 여러분, 우리가 문제 가운데 있을 때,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 나가는 법을 배워야 돼요. 우리가 평평하게 잘 살 때는요, 하나님께 잘 못 나가요. 물론 기도실 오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예배 드리기를 하는데도 진짜 고난 가운데, 아픔 가운데, 문제 가운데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나가는 법이 배워진다니까요. 그거는, 이거는 이론이 아닙니다. 그래서 고난이 내게 정말 유익한 거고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법을 배운다니까요. 예. 근데 이런 고난 가운데, 문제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아, 이 뭡니까? 어, 아하시야는 어, 귀신의 왕을 쫓아가는 거죠. 귀신의 왕을 쫓아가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이때 어떻게 합니까? 네. 어, 열왕기하 삼 절, 일 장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시 바알세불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니까 하나님도 정말 기가 차죠. 네, 그래서 어, 천사를 보내가지고 엘리야한테 이야기하는 거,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거죠. 어, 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바알세불에게 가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버지가 뻔하게 있는데, 아버지가 옆에 있는데 옆에 동네 옆에 동네 아저씨 보고 자기 여러 가지 고민과 힘든 것을 이야기하면 아버지가 기분이 좋을까? 아버지가 있는데, 아빠가 부모가 있는데, 예? 다른 옆에 있는 아줌마한테 자기 모든 상황과 고통과 고초를 갖다가 어, 카운셀링하고 물어보고 이렇게 하면 과연 부모 마음이 어떨까? 예. 여러분, 우리가 문제 앞에서 어, 문제는 항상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 앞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께 나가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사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엘리야가 이렇게 하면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너 침상에서 올라간 채로 죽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그렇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왜 하나님 아버지 놔두고 왜 귀신한테 가느냐, 왜 아버지 놔두고 왜 동네 아저씨한테 물어보고 있느냐, 말도 안 되는 짓 하고 있다. 너 침상에서 너는 내려오지 못하고 죽을 거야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솔직히 어, 삼 절하고 사 절 말씀은 없어도 돼요. 왜 그러냐면은 어차피 죽을 놈인데 놔두면 죽어보지. 안 그래요? 근데 굳이 진짜 은퇴를 지금 생각하고 있는 엘리야에게 또 나타나가지고 또 아하시야한테 가라고. 어. 엘리야는 아합 집안 사람하고 별로 경기를 일으키는 사람 아닙니까? 예, 아합하고 이세벨에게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근데 그, 그 사이에서 난 아, 아하시야가 또 있는데 가기가 얼마나 싫었겠어요. 근데 엘리야 또 이렇게 지금 이제 이 세대를 준비하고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있는 엘리야한테 가가지고 가라니까 엘리야도 참 부, 부, 힘들었겠지만은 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가서 너 죽는다. 왜 다른 다른 하나님 아버지 의지 않고 왜 귀신의 왕을 의지하냐. 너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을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을 하는 거는요, 너 죽는다 이 말을 하는 것은 뭡니까? 이 말을 하는 건 뭐냐면은 너 회개하고 돌이키라. 너 회개하고 돌이키면은 살려줄 거야. 회복할 거야. 이 말이에요. 보면 우리가 성경도 그러면 보면은 보면 있지 않습니까? 너 망할 거다, 멸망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왜 그렇습니까? 아, 니느웨 성 가가지고 멸망할 거다 이렇게 말하는데 어떻습니까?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니까 어떻습니까? 백오십 년을 더 있습니다. 백오십 년을 더 있습니다. 요나가 가고 난 다음 백오십 년 뒤에 멸망했습니다. 예. 아니 히스기야도 그렇잖아요. 너 죽는다, 죽을 거다 이렇게 했을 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하면 벽을 향하여 보면서 하나님, 하나님 내가 그동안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을 기억하시옵소서 하면 대성통곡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사야가 성을 도성을 나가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가라. 히스기야에 내가 기도를 들었고 내가 그에게 수명을 더 연장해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죽는다, 망한다고 하는 걸 말하는 이유가 뭡니까? 회개하라는 거예요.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문제 앞에서, 우리 고난 앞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께 나가는 법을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메시아가, 메시지가 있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설교 말씀을 통하여서 아니면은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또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감동을 통해서 여러분이 말씀을 하신다면요, 그건 여러분 정말 소망이 있는 겁니다. 희망이 있는 겁니다. 예. 근데 어 정말 아합도 그렇잖아요. 그 악한 아합도 어떻게 됩니까? 그 나봇의 포도원에서도 죽을 거야 이렇게 했잖아요. 엘리야 그렇게 말했거든요. 근데 어떻습니까? 아합이 회개해요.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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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고 정말 그 침울하게 막 이렇게 있어요. 회개해요 정말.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죠. 야 봤냐? 아합 저거 회개하는 거 봤어? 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그냥 살려주잖아요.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뭐냐면 빨리 돌이키라, 빨리 회개하라, 빨리 내게로 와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정말 배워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께 나가는 법을 배워야 돼요. 지금 모압이 배반했습니다. 정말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다 지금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지금 아픕니다. 이 정도 되면은 좀 생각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어디서 잘못됐는지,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이 아하시야는 그 방법을 몰랐습니다. 여러분도 똑같이 안 믿는 사람이 믿는 사람이나 똑같이 고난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뭘 배웁니까? 하나님께 나가는 것을 배우는 거죠. 하나님께 나가는 게 뭡니까? 엎어지는 거예요. 엎드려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가는 법이 뭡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이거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회복하세요. 하나님이 능력 주세요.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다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배워야 된다는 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왜 이런 이야기들이, 왕의 이야기들이 똑같은 일이 반복됩니까? 왜? 그게 바로 이게 바로 우리 인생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끊어야 되고 돌이켜야 되고 바꿔야 될 것이 너무나도 많은데 안, 한 방에 안 되잖아요. 본인도 알고 있어요. 본인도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자기가 그리 변화된 삶을 안 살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강합니까? 내가 강합니까? 예수님하고 붙어가지고 싸워서 이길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바뀌어야 돼요. 계속 개기지 말고 내가 바뀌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바뀌어야 되는 거죠. 예. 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아, 아, 아하시야는 아하시야는 이름은 참 좋네. 아하시야는 어, 어디로 가냐면요, 우상에 가야 합니다. 파리신에게. 파리신에게 갑니다. 예. 어, 진짜 하나님을 놔두고 어, 부모가 있는데도 정말 옆집 아줌마한테 가는 이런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이런 상황들. 금사제일교회 목회하면서 정말 예, 중고등학교 아이들 때문에 그 교회를 어, 그, 거기에 있으면서 있으면서 그 교회를 살렸어요. 해운대 노회 이렇게 가입시키고 어, 합동처 예, 교회를 살렸죠. 어, 지금도 있어요. 예, 그 중고등부 아이들 데리고 저녁마다 기도하면서 정말 저는 이제 교단에서 이제 다 이제 그쪽 어, 장로 교단 합동측에서 이제 나갈 수 없는 그런 어, 상황들, 교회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예, 그런데 제가 교회를 살렸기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예, 그것도 목사님들이, 그래서 나는 이제 끝나는구나, 아, 나는 이제 어, 목회를 못하는구나, 끝나는구나, 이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누가 우리 집에 뭐 집사라도 한, 우리 집안에 집사님이라도 한 분 있으면 좋은데 그런 분도 없는 상황인데, 어, 그래서 그냥 혼자 감당해야 될 때, 예. 그래서 그냥 그때 누가 알아주겠냐 생각, 뭐 알아준 것도 생각지도 안 했죠. 근데 제가 말했잖아요. 저번에 몇 년 전에 우리 어, 그 누구 우리 그 혜미 사모가 와가지고 그때 내가 정말 울 뻔했어요. 자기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을 때가 어, 고삼 때 내가 그때 전도사였거든요. 그때 신앙생활 했을 때 가장 행복했다. 와, 일찍 좀 이야기해 줬으면 좋았을 건데, 예, 그때 제가 울 뻔했어요. 그랬을 때, 예, 예. 최근에가 언제냐면요, 이거예요. 언제냐면은 제가 런던 순복음교회에서 이게 시내 개척했잖아요. 개척했는데 어, 이천십사 년도에 어, 하나님 인도함으로 이일수 목사님이 저희 교회에 왔습니다. 저희 교회에 왔어요. 와가지고 어, 하나님 인도하셨죠. 책, 책 이야기 들었죠. 얘기하는데 그분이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 아, 내가 목회를 정말 잘못했구나. 저는 이게 아, 이거 참 말 잘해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런 거예요. 저 솔직히 목회를 사람 많이 이렇게 오게 하는 목회를 배웠어요.
설교를 할 때 사람들이 되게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되게 어, 좋아하는 설교를 배웠어요. 순복음 쪽에 있으면서 그런 걸 좀 많이 배웠, 그런 걸 많이 했어요. 어, 정말 영혼에 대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막 생각하는 것보다 뭐 그런 스킬 그런 걸 그냥 알게 모르게 많이 이렇게 배운 것 같아요. 근데 하는데 이천십사 년에 이천십사 년도에 이길수 목사님 오셔가지고 말씀을 쭉 한 우리 교회 와가지고 부흥집회 삼 일간 했는가 쭉 들었는데 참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아, 저렇게 하는 게 맞는데 저렇게 목회하면은 하, 누가 이 교회에 오겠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저기 맞기 때문에 제 신앙의 본질, 어, 개인적인 하나님께 인격적인 친밀한 교제, 어, 신앙의 본질 앞에 서는 게 맞는데 저렇게 해가지고는 누가 올까? 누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도 지금 하나님 앞에서 지금 천국 갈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데, 야, 이게 정말 내가 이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천국 가는 백성으로 만들어야 되겠는데, 야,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 와, 이래가지고 교회가 세워질까? 또 뭐 위에 그 다른 우리 교단 위에 위에 또 교회 런던 순복음도 그렇고 계속 뭐 숫자를 아, 중요하게 생각하시니까 아유, 안 되겠다. 그냥 그냥 포기하고 그냥 신앙의 본질로 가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했어요. 근데 근데 진짜 많이 가시더라고요. 많이 나가시더라고요. 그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제가 기억나는 게 코바 사장님이 그때 우리 교회 다녔어요. 그때 그 남쪽 순복음교회 때 잠시 저희 도쿄에서 그때 있으면서 제가 그 설교를 하는데 얼굴이 시커매지더라고요. 주일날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시더라고요. 아, 참 마음이 더 그때 참 힘이 됐거든요. 그래도 그분이 계속 밥도 해주시고 좀 오면서 좀 편했는데 밥도 해주시고 음식도 사주시고 막 그래가지고 또 한 번씩 이렇게 하고 그래 참 되게 힘들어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야, 성도들에게 맞는 지금 지금 이렇게 막 긍정적인 생각들, 아, 성경에 긍정, 긍정적인 게 없는 거예요. 긍정적인 게 맞거든요. 그게 맞는데 그런 이렇게 막 으쌰으쌰하는 이런 이런 메시지가 아니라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설교를 했는데 되게 힘들어하시더라고요. 예, 어, 그 그런 것들 그러면서 야, 참 이렇게 어떻게 될까. 그래서 내가 그때는 그냥 그랬어요. 그냥 아, 교회 성장을 포기했어요. 포기하고 그냥 신앙의 본질로 가야 되겠다. 주화장창 신앙의 본질로 가야 되겠다. 계속 주님 얼굴 구하고 막 이렇게 한다고 이랬는데 주님 얼굴 구한다 이렇게 해도 못 알아들어. 예. 나도 잘 모르겠고 또 성도들도 잘 모르겠고 주님 얼굴 구하고 주님 찾고 이렇게 하는 게 잘 못 알아듣고 나도 진짜 아, 주님 찾고 주님을 가는 게 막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도 고민되면서 막 이렇게 가는 그런 상황들.
그래서 제가 그때 딱 마음이 그 삼 일 집회를 다 마치고 그때 주일 예배 마치고 집회를 다 내가 말씀을 다 듣고 나 결론이 나온 게 뭐냐면은, 야, 누가 이런 메시지 전하고 이런 신앙의 본질하면은 지금 세대에 교회에 올까 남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예. 근데 신기하게 이렇게 많이 남아있네요. 할렐루야. 예. 좀 신기해. 진짜 그랬어요 그때. 그때. 예. 그래서 신앙의 본질로 가는 부분에 대해서. 예. 그래서 내가 제 목회 전체적인 전환이 된 건 이천십사 년도예요. 예. 예. 제가 런던 순복음에 있을 때는 정말 어, 성령의 역사도 많이 나타나고 안수하면 정말 제 앞에 줄을 섰고 제가 말씀을 전하면 다 좋아했어요. 정말 좋아했어요. 다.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저는 또 유독 어, 팬심이 또 두, 두꺼워가지고 다 좋아합니다. 다 좋아요. <laughs> 중고등부부터 해가지고 어린 권사님들까지 다 좋아하셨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거가 아니라 진짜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신앙의 본질로, 그래서 어, 신앙은 살아계신 하나님과 인격적인 친밀한 교제고 그분이 보여주신 걸 향해서 내 삶을 던져 동참하는 것이 바로 신앙이다. 요 한 두 문맥 요거 요걸로 지금 왔거든요. 그래서 그거 할 때 과연 누가 올까, 누가 남을까 막 이랬는데, 야, 감사하게 이렇게 남아 계셔서 너무 할렐루야죠. 주님이 하셨네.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이 교회가 가만히 보면 그래요. 요즘도 보면은 아, 이 교회는 주님이 하시구나. 어, 정말 주님이 하시는구나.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그걸 항상 느낍니다. 예, 아, 그런 거예요. 그랬을 때 정말 인생에서 정말 외톨이고 혼자고 어, 그리고 위에는 압박이 없고 주위의 사람들도 여러 가지 이런 이야기들 있으면서 그리고 성도님들은 떠나가시고 이렇게 하면서 힘들죠. 참 외롭고 참 그거 좀 쓸쓸하고 막 이런데 그때 어떻게 하냐? 예, 하나님께 나가는 거, 하나님을 붙드는 거, 어, 그런 것 같아요. 예, 할렐루야. 예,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한번 따라합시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아버지 내 삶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 그래서 역경이 있고 힘들어도 그 이유를 몰라도 괜찮아요. 하나님은 답을 아시니까 그때 하나님 내 삶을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하나님, 그래도 주님은 좋으신 분이에요. 주님 다 가져가도 주님 날 구원해 주셨잖아요. 이거면 나는 충분해요. 이거면 돼요. 이게 예. 그래서 고난 가운데 역경 가운데 있으세요. 하나님께 나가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예. 그때 다 또 예배에 집중하고 다 또 기도에 집중하고, 예. 그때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기쁨과 평안을 주시더라고요. 정말 그래요. 예. 정말.